우선 우리 메이 제주데이의 강희진 감독님부터 인사 말씀 한번. 네.
네, 안녕하세요. 메이·제주·데이 만든 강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씨티백 만든 황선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제씨 이야기를 연출한 이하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씨 이야기 제임슨 역할 맡은 배우 아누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모두들 환영합니다. 저희 그래도 이제 서울독립영화제 인디피크닉을 통해서 상영을 하는 것, 그리고 지금 시기에 또 상영을 하는 거는 좀 다른 의미가 있을 거라는 생각이 좀 저는 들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부제가 이 단편 3 묶음의 나의 이름이 너를 부를 때 이런 소제목이 붙어 있는데, 그것처럼 뭔가 좀 사회적으로 그리고 좀 역사적으로 어떤 잊혀져 있는 존재들, 그리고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또 아니면 사회적 약자들에게 우리가 어떤 존재, 어떤 그들의 존재를 바라보는 그 어떤 한국의 창작자들의 어떤 그런 태도, 그리고 그 사람들, 이 창작자들이 어떻게 그런 것들을 영화적으로 표현하는지 각자 좀 다양한 방식들로 볼 수 있는 묶음이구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어떤 창작자들의 개성이나 그런 작업 방식들이 좀 잘 드러나는 그런 묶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는데, 감독님들의 입으로 이 작업에 대한 소개를 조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처음 시작하시게 되었는지도 좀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어떤 인연으로 시작하게 되셨는지를 좀 들어봐도 좋을 것 같아서 그런 질문은 먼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강희진 감독님.
네, 저는 한 3년 전쯤에 우연히 기념관에서 생존자분들이 그리신 그림을 보게 됐고요. 뭔가 이렇게 세월이 되게 많이 흘렀는데 이분들은 자라지 않은 듯한 느낌이 들었고, 사삼을 표현하기에 적합한 어떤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으로 여러 생존자분들을 만나고 같이 그림을 그리는 과정을 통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9년 전인가 이 이야기로 다큐멘터리를 만들어 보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그 친구의 죽음으로부터 몇 년 안 지났던 시점이라 제가 좀 감정적으로 거리두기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세월이 많이 흘렀고 이제는 좀 감정을 좀 내려놓고 얘기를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이제는 만들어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또 그러는 과정에 중간중간에 좀 그 청소년들 만나는 작업을 많이 하게 돼가지고 그 사람은 다 다른데 비슷한 사연들을 많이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같이 묶어서 작업을 해보게 됐습니다.
제씨 이야기는 처음에 오프닝 장면에 나오는 그 병원에서 제 임순과 제 임순으로 엮이게 되는 그 에피소드를 떠올리면서부터 영화를 이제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제씨 이야기를 이제 제가 준비하면서 하고 싶었던 거는 좀 따뜻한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좀 코로나도 있고 각박한 이 세상에 사람들의 마음을 좀 힐링하는 영화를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마음으로 그 할머니와 인도에서 온 청년의 우정을 그린 한 편의 동화 같은 영화를 찍어보자. 그런 식으로 구상을 시작하게 되었고, 여기 계신 이제 주연 배우 아누팜 트리파티 씨와는 원래부터 학교에서 이제 선후배 사이로 알고 있었던 사이였어요. 그래서 제가 제안을 했는데 또 흔쾌히 오케이를 해주셨고, 네, 그렇습니다.
그럼 먼저 우리 아누팜 배우님을 생각하시고 스토리를 생각하신 거예요? 아니면 순서는 어떻게 되셨던 걸까요?
저는 구상하면서 아누팜 배우를 생각했어요. 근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원래는 필리피노였어요. <laughs> 그래서 시나리오를 아누팜 배우에게 줬을 때 자기가 필리핀 배우를 소개시켜주겠다라고 하시는 거예요. 저는 아누팜 배우를 생각했는데, 아, 그럼 자기가 필리핀어를 배우겠다. 아, 그냥 인도로 설정을 바꾸자. <laughs> 네, 그렇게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배우님의 버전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작업을 처음 제안 받으셨을 때 이야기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그냥 제씨 이야기에 대한 갑자기 친구니까 학교부터 알고 있으니까 학교에서 수업 과제도 같이 했고 그런 면에서 이제 같이 뭔가 어느 날 우리도 같이 뭔가 작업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서로 서로 뭔가 응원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느 날 전화 와서 오빠 <laughs> 이제 같이 작업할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연락 와서 오케이, 그 다음부터는 이제 프로페셔널하게 작업을 뭔지 매번 만나서 이야기 나누고, 그때 이게 필리피노 설정이었기 때문에 갑자기 그런 고민이 되는 거예요. 제가 배우로서 이 영화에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아니면 그냥 친구로서 참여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왜냐면 좋은 친구와 좋은 감독님이니까 어떻게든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그때 필리핀 친구 소개하겠다라는 생각도 했고, 그거 안 되면 필리핀어 배우겠다 그런 <laughs> 생각도 했고, 그 다음에 그렇게 안 되니까 3, 4일 후에 이제 다시 연락 와서 이거 아예 인도로 설정 바꾸겠다. 그때부터 이제 같이 하나하나 생각과 대화 나눠보면서 그 인물도 만들고 그 이야기도 재밌게 만들었던 것 같은데요. 그 기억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네.
네, 그 실제 영화처럼 이 영화가 되게 약간 이렇게 판타지적인 지점이 있으면서 되게 따뜻하고 사람이 다 착하잖아요. 그래서 요 스토리 이렇게 구성을 하고 어차피 이게 한국에 있는 어떤 그 외국인에 대한 이야기인데 요거를 이렇게 이야기적으로 구성을 하면서 되게 따뜻하고 착한 시선 그리고 약간의 어떤 코미디적인 요소까지 이렇게 같이 넣으려고 고민을 스토리를 구성을 하시면서 되게 좀 신경을 쓰셨던 지점들이 있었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보통 우리가 지금 한국 사회에서 실제 현실에서는 되게 일어나기 힘든 거의 좀 이렇게 반대적인 현실적이지 않은 지점들을 좀 많이 표현을 하셨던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작업들을 어떻게, 이게 스토리를 어떻게 구성을 하셨는지가 좀 궁금하고 그런 지점들을 연기하셨을 때도 뭐 특별하게 생각하셨던 지점들이 있는지가 궁금해요.
일단 제가 항상 이 제씨 이야기를 상영하고 뭔가 이런 인터뷰를 하면은 빠지지 않는 질문이 이 노동자에 대한 저의 생각, 시선 이런 것들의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정말 약간 창피할 수도 있는데 저는 이 영화를 만들 때 다문화, 어떤 노동자, 동남아 사람들의 인권 이런 거에 베이스를 두고 사실 영화를 생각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제가 더 초점을 가졌던 거는 할머니와 이 청년의 우정, 뭔가 끈끈한 유대감 그런 것들을 더 보여주고 싶었고 그 이미지적으로 이 떡이라는 방앗간이라는 되게 한국적인 공간에 이국적인 인물이 들어오는 거에서 오는 어떤 미술적인 아름다운 그림들 이런 알록달록한 색감을 더 많이 생각을 했는데 근데 다시 영화를 만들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 저도 모르게 저의 어떤 무의식 속에 그 외국에서 오신 노동자분들을 생각하는 시선이 이 제씨 이야기와 같은 방향으로 내재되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이런 이웃에게 관심을 주고 그들도 친구가 될 수 있다. 떡을 만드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거를 저도 모르게 좀 내포하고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떡 진짜 좋아해서 <laughs> 떡 그 방앗간의 그 이야기의 장소가 되겠다라는 설정이 있어가지고 그것도 되게 흥미롭게 와닿고, 왜냐면 그 공간 안에서 어떻게 내가 배우로서 뭘 일 하면서 뭘 배울 수 있는지 한국적인 정서에 대한 또 그런 마음도 있었고, 그리고 저는 이제 제 동네에서 살면서 할아버지 할머니들이랑 그냥 대화 나누는 게 너무 많아요. 그리고 최근에도 지나가는 할아버지들 이제 저 아니까 저에 대한 아니까 뭐 너를 어디서 봤다, 너무 축하하고 싶다, 너무 잘 되고 있다, 그런 이야기들 많이 해주는, 응원해 주시는 할머니, 할아버지 계속 곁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힘들 때도 뭐 일하시는 할머니 어떤 미소가 가끔 힘이 되는 순간들이 많아요. 제가 한국에 살면서 저도 그런 생각 하지 않았어요. 약간 인물로서 뭐 이미 나의 존재 자체는 어떤 색깔 뭐 뭔가 있긴 있지만 그 안에 정서는 거의 똑같잖아요. 내 생각으로. 그래서 그 정서에 따라서 사람은 인간 대 인간으로 어떻게 우리가 만날 수 있는지, 또 어떤 이야기를 새롭게 이제 발전할 수 있는지에 대한 궁금점이 많아서, 그래서 이게 따뜻한 이야기를 이제 우리가 찍고 연기하고 또 부모들한테 이제 보여주니까 다 너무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았어요. 그 면이 더 감사하게 좋은 일을 했다 하나, 그런 생각 많이 들었어요. 하고 나서. 아마 그게 우리의 목표이지 않았을까. 약간 조금 더 따뜻하게 뭐 누구도 볼 수 있게 이 영화 안에서 두 사람의 어떤 이야기가 우리 이야기 될 수 있게, 네, 저는 그렇게 받아들였고 그 안에서 이제 연기 제안은 계속 감독님한테서 <laughs> 받으면서 했습니다. <laughs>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감독님? 그런 식으로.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저희 씨티백 우리 황선영 감독님 질문 들어온 걸 제가 전달을 좀 드려볼게요. 아까 그 개인적인 이제 그 영화 되게 오래 들고 있었던 프로젝트이잖아요. 뭐 개인적인 아픔 여러 가지 사연들이 있었겠지만 이게 결국 지난 몇 년 동안 작업을 하셔서 이 버전으로 완성하시게 된 과정 이야기를 조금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또 관객분들 중에 제목을 다른 오토바이 이름이 아닌 시티백으로 하시게 된 이유도 좀 궁금하고, 좀 중간에 좀 언급이 되기는 하지만, 그리고 청소년분들을 인터뷰하시면서 있었던 비하인드 이야기나 특별하게 좀 힘들었던 지점이 있는지도 궁금하다고 질문 주셨어요.
약간 1, 3번은 같이 좀 묶일 수 있을 것 같아서 나중에 설명을 드리고, 제목 먼저 말씀드리면 그냥 영화에도 나오지만 제일 싸고 값싸고 제일 흔하고, 물론 사실 씨티백 모델은 요즘 좀 예뻐서 오히려 좀 빈티지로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걸 기획할 당시만 해도 좀 아이들이 제일 많이 <laughs> 커스터마이징하는, 라카치를 하는 기종이어서, 네, 그리고 어디에나 있지만 또 눈여겨보이지 않는 것이라고 생각해서 그렇게 제목을 짓게 됐고요. 그리고 1, 3번이 비슷하게 묶이는 이유는 제가 섭외하고 관계를 맺어가는 과정에서 진짜 소위 엎어졌다 그러죠. 그거를 몇 년 동안 이제 반복하게 되면서 많은 이들을 <laughs> 떠나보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이제 가출 쉼터나 상담복지센터 이런 데 다니면서 좀 친해진 친구들이 몇 명 있었는데 예를 들면 재판을 받는다던가 아니면 개인적인 사정으로 연락이 두절된다거나, 근데 아무리 좀 오래 한 1년 넘게 만나면서 친해졌다고 생각해도 또 진짜 한순간에 뚝 이렇게 연락이 끊기거나 그런 경우가 좀 많았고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연락이 두절되고 나면 제가 또 몇 달 동안 작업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조금 지연된 감이 있었고, 그리고 이 친구들은 이제 거의 막판에 같이 만나서 지내게 됐는데, 그냥 이건 소소한 에피소드는 그 당시에 이제 저도 학생이었고 이거 만든다고 돈벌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얘네가 저보다 돈을 많이 벌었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인터뷰를 하고 나서 제가 이제 아, 내가 밥 사줄게 이래가지고 그럼 뭐 사주실 건데요? 그래서 비싼 고기 사달래요. 구워주는 고깃집에 가고 싶대요. <laughs> 갔는데 된장찌개가 2,000원이더라고요. 근데 저보고 얼마 버냐고 그래서 <laughs> 솔직하게 얘기를 해줬더니 아, 선생님 2,000원 너무 비싼 거 아니에요? <laughs> 된장찌개는 안 먹을게요 이러더라고요. 네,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네.
약간 비슷한 질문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주요 인터뷰 하시는 대상으로 나오는 그 청소년 그분들을 그런 과정을 통해서 쉼터에서 만난 친구들인 거죠.
네.
그 친구들이.
네. 이 친구들은 또 막상 제가 직접적으로 오래 만나던 친구들은 아니었고요. 이제 막판에 또 지인들이 학교 선생님들 통해서 소개를 해주거나 거기서 만난 다른 상담 선생님들이 개인적으로 만나고 있는 친구들을 소개해줘가지고, 네.
사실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서 저렇게 이야기를 당당하게 하기가 쉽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그 친구들을 이렇게 카메라 앞으로 끌어 이렇게 서로 이렇게 공감하고 작업을 하게 된 과정, 섭외 과정 또 질문을 좀 주셨고, 그리고 이 질문도 비슷한 질문일 것 같긴 한데 이렇게 중간중간 감독님의 나레이션이라든지 이미지랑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다 교차해서 사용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런 전략적인 선택을 어떻게 하셨는지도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 친구들이랑도 거의 한 1년 정도 만나고 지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들 약간 노원구 근처에 살던 친구들이어가지고 사실 촬영 회차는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이제 좀 좀 저를 믿어야지 찍을 수 있다라는 좀 약간 <laughs> 저만의 어떤 그런 게 있어가지고 계속 만나서 술 먹고 담배 피고 <laughs> 같이 그냥 그렇게 놀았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좀 시간을 많이 보냈던 것 같고, 네. 그리고 두 번째 질문. 그 표현 방법은 사실 좀 그러니까 제 얘기도 되게 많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오토바이라든지 노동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그러니까 그냥 그 시절에 우리 얘기를 좀 많이 하고 싶어가지고 화자가 내가 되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그 이제 죽은 친구를 불러내는 방식은 그냥 마치 그러니까 주위 친구들이랑 얘기하다 보면 나도 옛날에 오토바이 탔었어. 아니면 옛날에 내 친구들이 오토바이 탔었어. 이렇게 썰처럼 전해 내려오는 그런 재밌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서 다 전화통화로만 진행을 하게 됐고, 그리고 현재 있는 친구들은 인터뷰 외에는 웬만하면 너희를 직접 찍지 않겠다. 대신에 그 일회용 필름 카메라로 너희가 찍고 여기에 있는 사진은 내가 다 써도 된다고 알겠다. 이런 식으로 서로 약속을 해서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우리 메이•제주•데이 질문을 제가 조금 모아서 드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아무래도 이제 애니메이션하고 footage 그리고 실제 이제 인터뷰 그리고 실제 또 촬영한 기록들 다 이렇게 다 혼합을 하셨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처음에 이제 기획 시작을 진행을 하실 때 기획 단계부터 중간에 그림만 상영하는 형태가 아니라 애니메이션 형태로 계획이셨는지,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이걸 구성을 할 전략을 하셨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으세요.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 이게 우리가 요즘 말하는 애니메이션, 애니 다큐 요 형식인데 요거에 대한 질문이 있으셔서 요 부분 작업 기획을 하실 때 어떻게 구상하게 되셨는지 그걸 이야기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제 4.3 주제로 만들고는 싶었는데 저도 한 10년 정도 막 계속 고민을 한 건 아닌데 방법을 못 찾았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그 생존자분들이 그린 그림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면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아무래도 제가 애니메이션 이제 베이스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들었던 것 같고, 그래서 유족회를 통해 가지고 이제 소개받았던 그 삼촌들 한 13분 정도 인터뷰를 했었고, 그 중에서 한 아이의 시선으로 그리고 증언과 그림을 동시에 할 수 있을 만한 분의 이야기를 추려가지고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잘 전달이 <laughs> 됐으면 좋겠는데. 네.
사실 이게 이게 아까 말씀 잠시 언급을 하셨던 그 전시의 이야기, 그게 어디에도 없었던 당신의 이야기, 그 사상 그 재단에서 하시는 여러 가지 전시회라든지 그 증언 대회 이런 것들이 계속 좀 있잖아요. 사실 이게 자료가 많이 안 돼 있기도 하고, 그래서 그런 노력들을 하는 과정에 있어서 사실 감독님이 이렇게 아이디어를 좀 받으시거나 그런 작업을 하시게 된 게 좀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그래서 기존에 진행했던 전시회에 사실 허락을 구했으면 좋았을 텐데 제가 허락을 못 받아서 이제 새로 시작을 할 때는 그 기존에 전시회를 진행하셨던 작가님들의 어떤 조언 같은 거를 구해가지고 작업을 했던 것 같아요.
그 중간에 이제 공간적인 특성이 당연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들어오는 거지만 그 제주라는 어떤 공간적 특성들을 잘 드러나는 그 특히 이제 사투리라든지 뭐 노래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또 구성적으로 이렇게 배치를 하는 과정에 대한 고민들이 어떠셨는지도 좀 궁금해요.
네, 오늘 사실 상영본이 수급이 영문으로 돼가지고 <laughs> 제가 너무 송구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이제 기본적으로는 한글 자막으로 해서 되도록이면 내용 전달에 좀 주력을 하긴 하거든요. 근데 예를 들면은 이제 노래 같은 경우에도 아마 뜻은 다 안 와닿았겠지만 제주도 아이들이 부르는 동요가 또 있었어요. 근데 이걸 넣게 된 이유는 뭔가 사건으로 인해서 그 어르신들이 유년 시절을 잃어버린 느낌이 저는 들었었고, 증언을 하시는 분 중에 본인이 어렸을 때 놀았던 기억을 되게 자세하게 그리시는 분이 한 분 계셨어요. 저도 그림을 같이 그리는 과정에서 그냥 사삼뿐만 아니라 그 전과 후의 기억 자유롭게 그려도 괜찮다, 생각나는 대로 얘기를 해달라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그런 놀이하는 과정을 되게 많이 그리셔서 이 영상 안에서는 이분들의 어떤 잃어버린 것들을 다시 뛰놀게 하고 싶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제주도 동요가 들어가는 그런 것들을 넣었던 것 같습니다.
한 가지만 더 질문 주셨던 걸 제가 읽을게요. 후반부쯤에 그 노란색, 파란색, 빨간색 등 5가지 색깔이 등장하고 색깔들이 지나가면서 그림이 바뀌는데 그 장면이 앞에 제사 지내는 장면과 이어져서 갈등이 해소된 것인지 하는 궁금증이 생겨서요. 그 장면 연출하신 의도가 궁금합니다.
네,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오방색을 좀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 초록색 같은 경우에는 해당이 안 되더라도 뭔가 이분들의 남은 한 혹은 그 사건으로 인해서 돌아가신 분들의 한을 이 영상 안에서는 뭔가 해소를 시키고 싶다라는 생각을 해서 뭔가 그런 학살을 당했던 장소나 뭔가 영혼이 남아있다면은 모든 한을 풀고 올라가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연출을 했던 것 같아요. 동굴이나 어디 그런 장소 같은데.
제가 관객분들이 주신 질문을 제가 전달을 좀 드릴게요. 제씨 이야기 질문은 영화 속에서 컷의 구성에서 카메라 무빙이 많았는데 연출하신 의도가 있는 건지 궁금합니다. 어떤 의도셨는지가 궁금해요. 그리고 방앗간을 배경으로 촬영하신 이유, 잠시 하시긴 하셨지만 방앗간을 배경으로 하신 이유, 그리고 우리 제임슨 연기하신 우리 아누팜 배우님에게 가장 촬영 시 기억 남는 에피소드나 재밌는 기억? 네.
저는 강예심 선생님 만나는 거, 선배님 만나는 자체가 되게 기억에 남아요. 왜냐면 그 선배님 선생님을 공연에서 봤고, 공연하다가 응원해 왔을 때도 15년에 처음 이제 뵙게 됐고, 그 선배님을 계속 알고 있으니까 연기자로서 계속 우리가 보면서 배우는 입장이니까 <laughs> 선생님 보는 순간, 아, 강예심 선배님 여기서 연기하니까 같이 그 면이 되게 좋았고, 그리고 떡 진짜 맛있게 먹는 순간들이 많았어요. 그날 계속 떡만 먹었다가 한참 떡 안 먹을까 생각하다가 또 떡 보이면 먹게 돼요. 떡 맛있어요. 그런 시간들, 그리고 그때 만났던 친구들 다 하나하나 어떤 희망과 꿈 있는 친구들 만나서 이야기 나누는 게 저는 거의 즐거웠어요. 그 내내 3, 4일 내내 그 촬영 현장이. 그리고 그때 기억 남는 거 하나 더. 그 영상에 그 방앗간 옆에 기차가 땡똥 땡똥 그 소리가 계속 가끔 꿈속에서도 나타날 때가 있었어요. 땡땡 땡땡 그 소리. 네.
일단은 촬영의 무빙에 관해서는 저와 촬영 감독님이 이 pre-production 작업을 할 때 제가 한 가지 그냥 부탁드린 거는 있었어요. 카메라가 가만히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 계속 인물이 움직이던 카메라가 움직이던 화면 안에서 뭔가 무빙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게 어떤 주의를 분산시키는 또는 되게 산만하게 퍼지는 게 아니라 이 내러티브와 인물과 좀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컷과 컷 사이에, 씬과 씬 사이에 넘어가는 지점들이 무빙으로 이어지는 거였으면 좋겠다. 어떻게 보면 저도 이제 영화 연출을 하면서 배워가는 입장이니까 그런 것들을 시도해보면서 좀 배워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방앗간 같은 경우는 제가 또 한창 뭔가 이런 사람들이 어떤 직업을 갖고 있는 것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서 떡을 만드는 공정에 되게 관심을 가졌었어요. KBS의 극한 직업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보시면 이 떡을 만드는 과정이 되게 세세하게 잘 나와 있는데 저는 보면서 그 과정이 되게 신비롭더라고요. 가루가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거나 그 갓 쪄낸 떡이 이렇게 퍼지면서 약간 마그마처럼 이렇게 흐르는 그런 이미지들이 있거든요. 내가 느낀 이 신비로움을 관객들도 보고 느꼈으면 좋겠다. 네. 그런 식으로 좀 연출에 초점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떡 많이 먹었어요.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어요. <laughs> 많이 먹었어요.
알겠습니다. 네, 오늘 가실 때 다 떡 한 번씩. 네. 사실 시간이 좀 늦긴 해서 저희 이제 근황 토크이자 요 근래 어떻게 지내고 계시는지, 당장 아주 단기간 목표가 무엇인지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하면서 정리를 좀 하긴 해야 될 것 같고요. 우리 제가 드리는 부탁은 아니고 관객분 중에 한 분이 우리 아누팜님 노래 불러주세요라고 올렸으니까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생각 좀 해보시고.
노래?
네.
노래? 노래 불러.
네.
와우.
네.
이거 처음 들었다 인생에서. 유치한. 하지만 재밌다. 어떤 노래 줄까요?
네.
Country road, take me home to the place I belong. West Virginia, Mountain Mama, take me home. 제안이 들어왔었어 했습니다. <laughs> 저 원래 노래 잘 못합니다. 네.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한예종 최대 아웃풋 아니겠습니까? 우리 아누팜? 네. 네. 그렇죠. 그 동기, 아까 잠시 이야기했지만 그 동기분들이 다 그래도 다 역할을 다 잘하시고 같이 공부하셨던 그때 당시 그 외국에 들어와서 그때 공부하셨던 그 한예종 출신 그분들이 다 좋은 역할들 열심히 다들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우리 강희진 감독님부터 이렇게 근황과 단기 목표를 이야기를 하면서 정리를 좀 해볼게요. 장편 하셔야 돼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이제 단편에서 만난 분들이랑 작업하면은 한 3장에서 6장 그리면 많이 그리는 편이었거든요. 근데 저 없는데 혼자서 한 50장 정도 그리신 분이 계세요. 그래서 뭔가 해야 될 이야기가 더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장편 작업을 하면서 제주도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네, 얼른 만들게요.
네, 메이 제주데이를 가지고 장편 버전으로 작업을 하고 계셔서 굉장히 요즘 고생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네, 화이팅입니다. 우리 황선영 감독님.
네, 직접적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진 않는데 제가 다음 작품 생각하는 거는 이제 20살이 넘었지만 여전히 그 청소년의 시기와 비슷한 생활을 하고 있는 이제 후기 청소년에 관한 이야기, 네, 그리고 여기 나왔던 친구들하고 계속 이야기를 나누는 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 열심히 학교를 다시 다니고 있고요. 네, 그래서 시나리오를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네. 근황입니다.
저도요, 이제부터 새로운 시작이니까 하나하나 step step every step 소중하게 앞으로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많이 응원과 화이팅이 필요합니다.
네, 우리 함께해 주신 우리 세 분의 감독님 그리고 우리 아누팜 배우님 모두 다 응원드리고 함께 늦은 시간까지 정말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우리 그리고 참여해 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다들 좋은 질문 해주셨으니까 제가 감히 평가할 위치는 아니고요. 순서적으로 제일 처음 해주셨던 날씬한 하마님께 필로우, 그죠? 그리고 두 번째 귀여운 라이언님에게 뭐죠? 마스킹. 네, 세 분 드려야 되죠. 그리고 음료수 마시는 어피치님께 저희 선물 드리겠습니다. 우리 저기 팀장님한테, 수연 팀장님한테 오시면 되고, 우리 서로에게 격려 박수 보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